안녕하세요. 화서초등학교 교사 민재용입니다. 오늘은 표준한국어 교재 십팔 쪽에서 이십일 쪽, 익힘책 십삼 쪽에서 십사 쪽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차시는 일 단원 주변을 살펴봐요에서 이 차시, 여러가지 관찰 방법 알아보기입니다. 일 번 관찰 방법에 대하여 이야기 나누는 모습을 살펴봅시다 그랬어요. 여기에 보면 파란색 글자로 방법이라고 나와 있죠. 이 방법이라는 단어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다양한 언어로 이와 같이 나타낼 수 있고요. 방법의 뜻은 어떤 일을 하거나 목적을 이루기 위해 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예문으로는 어떤 방법으로 관찰할 수 있나요? 했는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 관찰에 대해서 배울 때 눈, 귀, 코 이야기했었죠? 자, 방법이라고 할 때 관찰은 무엇인지 아는데 어떠한 걸 활용을 할 때 이것들을 방법이라고 합니다. 무언가 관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수단이 되는 눈, 귀, 코 이러한 것들이 방법이 됩니다. 또 집에서 학교를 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 라고 할 때요. 집과 학교가 있죠? 여기에서 길이 보면 두 개가 나 있습니다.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길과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길이 있는데 이렇게 가는 방법, 집에서 학교를 갈 때 갈 수 있는 방법이 노란색 길과 파란색 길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라고 할 때 이러한 것도 방법이라고 합니다. 가로 일 번 장이와 빈센트의 대화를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그랬습니다. 한번 볼게요. 지금 장이와 빈센트가 나무를 보면서 무언가 찾고 있는 것 같은데요. 각각 하나의 장면을 끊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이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곤충은 무엇이지? 주변에 무엇이 쉽게 찾아볼 수 있지? 이 말이겠죠?
그랬더니 빈센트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면 나무를 위아래로 쳐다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운동장에 있는 나무에 매미가 살고 있어. 하지만 나무가 너무 높아서 매미를 보면서 관찰하기가 어렵네. 지금 빈센트를 보면 아래서부터 이렇게 위로 올려다보고 있는데 어, 너무 위에 있어서 매미를 찾기가 힘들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고개를 왔다 갔다 이렇게 쳐다보고 있죠. 그랬더니 장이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어떤 방법으로 관찰할 수 있을까? 매미의 사진을 찾아볼까? 어, 어떻게 찾아볼 수 있을까? 관찰을 할 때 어떤 방법을 활용하면 좋지? 라고 생각하면서 매미 사진을 한번 찾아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빈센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쪽에 보면 빨간색으로 생김새라는 단어가 나와 있죠? 이 생김새라는 단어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김새란 다음과 같이 다양한 언어로 표시할 수 있고요. 생김새의 뜻은 겉으로 보이는 어떠한 모습입니다. 바깥으로 보이는 어떠한 모습. 예, 예문을 볼게요. 거미의 생김새를 자세히 살펴보았다. 자, 화면 보겠습니다. 거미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 있죠? 어, 거미가 어떻게 생겼는지 돋보기를 대서 이렇게 쳐다봤더니 확대해서 크게 볼 수 있었어요. 이처럼 생김새라는 거는 모양, 모습을 말합니다. 생김새는 모습입니다. 그 영화 배우는 얼굴 생김새가 무서운 느낌을 준다. 영화에 나오는 사람들을 영화 배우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보면 어떤 사람이 나오는데 표정이 매우 무서워 보이죠. 네, 이렇게 무서운 표정을 하고 있을 때 이 얼굴 생김새가 무섭다라고 할 때 이 생김새, 어, 이 표정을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습, 생김새. 자, 다시 빈센트의 대화로 돌아가면요. 빈센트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 백과사전에 매미, 백과사전에 매미 사진이 있어. 사진을 보면서 매미의 생김새를 관찰하면 되겠다. 자, 백과사전이 지금 옆에 있죠? 매미 이렇게 나와 있고 매미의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백과사전에 있는 사진을 보고 실제로 매미가 어떻게 생겼는지 찾아볼 수 있겠죠? 괄호 이 번입니다. 관찰 방법을 설명하고 있어요. 아래의 글을 읽어보세요. 그랬습니다. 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하긴 읽어보기 전에 이쪽에 보면 빨간색으로 자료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료라는 단어가 어떤 뜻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료란 다음과 같이 다양한 언어로 나타낼 수 있고요. 뜻은 여러 가지 주제를 잘 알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주제를 잘 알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 지금 여기에 보면 어떠한 표가 나와 있죠? 가장 기억에 남는 학교 행사에서 아마 투표를 했나 봐요. 지금 이쪽에 보면, 이쪽에 보면 열 명 해서 동그라미 두 개로 되어 있는 건 열 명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보면 동그라미 조그마한 거는 한 명 되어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운동회에는 사십칠 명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이야기한 거고요. 현장 체험학습은 삼십육 명, 독서 행사는 팔십 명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이야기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림, 표, 글, 사진, 그림과 같이 다양한 형태로 주제를 알 수, 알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한다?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관찰 대상을 직접 볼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관찰 자료를 찾아서 보는 방법이 있다. 관찰 자료의 예를 들면 백과사전에 있는 곤충의 사진이 있다. 이처럼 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네, 이 번입니다. 도구를 사용하여 관찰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그랬어요. 여기에도 빨간색 단어가 나와 있죠? 네, 도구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요. 이 도구란 단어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란 다음과 같이 다양한 언어로 나타낼 수 있고요. 어떤 일을 쉽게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건을 도구라고 합니다. 도구. 연필은 글씨를 쓸 때 사용하는 도구이다. 여러분들 글씨 쓰는 게 무엇인지 알죠? 여기에 보면 종이에 연필이 막 움직이면서 무언가 쓰고 있어요. 이때 글씨를 쓸 때 무언가 활용을 한다면 연필은 글씨 쓸 때 쓰는 도구가 됩니다. 어떠한 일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만약에 연필이 없는데 글씨를 쓸 수 있을까요? 매우 어렵겠죠? 근데 연필이 있음으로써 쉽게 쓸 수 있다면 연필은 글씨 쓸 때 도구가 됩니다. 다음은 이 운동은 고무줄과 같은 도구를 사용한다 라고 했는데요.
여러분들 요가나 필라테스 혹은 집에서 홈트레이닝 같은 것을 할 때 고무줄을 활용하는 경우가 있죠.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저렇게 운동을 할 때 사용하는 줄 같은 것이 있는데 저것이 평상시 우리가 무언가 묶을 때 사용하는 고무줄과 같은 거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운동을 할 때 운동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저 고무줄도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괄호 일 번 그림을 설명하는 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했어요. 소리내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지금 장이와 빈센트가 어떠한 도구를 활용을 해서 나무를 관찰하고 있는데요. 하나씩 끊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이는 지금, 지금 빨간색으로 보이는 도구 표시되어 있죠? 저거는 돋보기라고 하는 건데요. 한번 읽어볼게요. 네, 읽어보기 전에 봤더니 대상이라는 빨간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대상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은 다음과 같이 다양한 언어로 나타낼 수 있고요. 대상의 뜻은 어떤 일을 할 때 목표가 되는 사람이나 물건을 말합니다. 사람도 될 수 있고 물건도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을 대상으로 그림을 그렸다. 그림이 무엇인지는 알죠? 근데 여러분들 꽃, 꽃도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그 꽃을 그림을 그릴 때 대상으로 했다는 건 다음과 같습니다. 그림을 그릴 때 그리는 대상이 꽃인 거예요. 그리는 것이 꽃일 때 대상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과학 시간에 식물의 줄기가 관찰 대상이 되었다라고 했는데요. 여기 보면 이쪽에 잎, 줄기, 뿌리가 있는데 과학 시간에 식물의 줄기 부분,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는 저 줄기 부분이 관찰의 대상, 목표가 된 거죠. 대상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돋보기는 작은 크기의 관찰 대상을 자세히 살펴볼 때 사용하는 도구이다. 장이가 지금 무언가 들고서 있죠? 빨간색으로 들고 있는데 이렇게 자세히 살펴볼 때 쓰는 이 도구를 돋보기라고 합니다. 다음 문장을 볼게요. 다음 문장을 보면 빈센트가 어떠한 도구를 활용을 해서 소리를 듣고 있어요. 이 소리를 듣고 있는 이 표시를, 표시가 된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도구가 있는데요. 어, 이 도구는 청진기라고 하는 거예요. 청진기. 청진기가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진기는 작은 소리를 들을 때 사용하는 도구이다. 청진기는 병원에 가면 쉽게 볼 수 있다.
오드리 배 아팠을 때 청, 의사 선생님께서 사용했던 도구 있죠? 그게 바로 이 청진기였습니다. 작은 소리를 크게 듣고 싶을 때 사용하는 도구가 바로 청진기입니다. 이 번. 나무를 관찰하며 장이와 빈센트가 대화를 나누고 있어요. 내용을 잘 살펴보면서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넣어 말해보세요. 그랬습니다. 자, 이처럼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장이가 이렇게 먼저 말합니다. 여러 가지 무늬가 있네. 아, 아, 여러 가지 무늬가 있네. 아주 작은 무늬도 있어. 괄호 관찰할 수 있겠어. 자, 그랬더니 빈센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 돋보기를 사용하면 작은 무늬를 볼 수 있지. 돋보기를 사용하면 작은 무늬를 볼 수 있지. 나무에서도 소리가 날까? 청진기를 대면 아주 작은 소리도 들을 수 있겠지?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장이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의사 선생님처럼 괄호 아주 작은 소리도 들을 수 있어. 와, 재미있는데? 지금 문맥상으로 어떠한 단어들이 들어갈지 괄호 안에 알겠어요? 자, 먼저 여러 가지 무늬가 있네. 아주 작은 무늬도 있어. 괄호 관찰할 수 있겠어. 그랬더니 아까 돋보기를 사용하면 이랬죠? 그렇기 때문에 돋보기를 사용하면 관찰할 수 있겠어 라고 됩니다. 뒤에 빈센트가 그래, 돋보기를 사용하면 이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는 자연스럽게 돋보기를 사용하면 이라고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이에요. 장이가 의사 선생님처럼 괄호 아주 작은 소리를 들을 수 있어. 와, 재미있는데 라고 했는데 빈센트가 그 앞에 뭐라고 했냐면 청진기를 대면 이라고 했어요. 청진기를 대면, 청진기가 아까 작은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해준다고 했죠? 의사 선생님처럼 청진기를 대면 아주 작은 소리도 들을 수 있어. 와, 재미있는데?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괄호 삼 번입니다. 관찰 대상과 관찰 도구를 선으로 이어보세요 그랬어요. 자, 봤더니 아주 작은 크기의 관찰 대상을 볼 때, 아주 작은 소리를 관찰 대상으로 할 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도구로는 청진기와 돋보기가 나와 있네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아주 작은 크기의 관찰 대상을 볼 때에는 돋보기를 쓰고요. 아주 작은 소리를 관찰 대상으로 할 때에는 청진기를 씁니다. 네, 익힘책 십삼 쪽을 펴봅시다.
네, 익힘책 십삼 쪽입니다. 일 번 낱말과 알맞은 의미를 연결하고 따라 써봅시다 그랬어요. 봤더니 대상, 도구, 생김새 이런 단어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겉으로 보이는 어떠한 모습, 그 다음에 어떤 일을 쉽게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건, 어떤 일을 할 때 목표가 되는 사람이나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자, 제대로 한번 연결해 볼까요? 네, 대상은 어떤 일을 할 때 목표가 되는 사람이나 물건을 말합니다. 대상은 다음과 같이 씁니다. 대상. 자, 다음 도구는 어떤 걸까요? 도구는 어떤 일을 쉽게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건을 말합니다. 도구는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도구. 자, 마지막 생김새는 당연히 겉으로 보이는 어떠한 모습이겠죠? 생김새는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이 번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골라 써봅시다 그랬어요. 단어로는 대상은 도구로 생김새를 총 세 가지 있는데요. 일 번입니다. 장이가 매미는 어떤 모습이야? 어떻게 생겼어? 그랬더니 빈센트가 매미의 괄호를 인터넷에서 찾아보자 그랬어요. 어떤 걸까요? 매미의 모습이겠죠. 그럼 모습은 어떤 단어였죠? 생김새를, 매미의 생김새를 인터넷에서 찾아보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번입니다. 장이 과학 시간에는 곤충을 잘 관찰해 보기로 했어. 자, 빈센트가 그랬더니 그래, 우리 모둠의 관찰 괄호는 곤충이야. 관찰하는 대상이 될 때에는 대상은 곤충이야. 네, 관찰하려고 하는 사람이나 물건을 대상이라고 하는데 곤충이 대상이겠죠? 삼 번입니다. 장이가 이것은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빈센트가 그럼 돋보기를 도구로, 도구로 이용하면 돼. 네, 어떤 일을 쉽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물건을 도구라고 했는데 그럼 돋보기가 도구가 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알맞은 것을 동그라미 표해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 번입니다. 청소를 할 때는 빗자루나 걸레와 같은 도구가 혹은 자료가 필요하다. 어떤 걸까요? 쉽게 할 수 있도록 돕는 거니까 도구가 라고가 되겠죠? 청소를 할 때는 빗자루나 걸레와 같은 청소 도구가 필요하다.
이 번입니다. 거미의 움직임은 생김새는 긴 다리가 있는 모습이다. 모습. 지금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거미의 생김새는 이겠죠? 마지막 삼 번입니다. 장인은 주변의 곤충을 관찰 방법으로 대상으로 정했다. 주변의, 장인은 주변의 곤충을 방법으로 정한 게 아니죠. 방법이란 건 어떤 수단이 돼야 되는데 곤충을 지금 목표가 되는 물건으로 정했기 때문에 대상으로 정했다가 됩니다. 사 번 알맞은 말을 골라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그랬어요. 자, 글씨를 쓰다, 등에 껍데기가 있다, 크기가 작다 이렇게 있는데요. 일 번입니다. 선생님, 연필은 어떤 도구예요? 빈센트가 연필은 글씨를 쓰는 도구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기 글씨를 쓰다를 활용을 했죠. 그럼 이 번을 볼게요. 선생님, 선생님 이렇게 이야기해요. 돋보기는 어떤 대상을 관찰할 때 사용해요? 그랬더니 빈센트가 돋보기는 하고 밑줄 한 다음에 대상을 관찰할 때 사용합니다. 등에 껍데기가 있다일까요? 크기가 작다일까요? 네, 돋보기는 크기가 작은 대상을 관찰할 때 사용합니다. 마지막 삼 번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달팽이는 어떤 생김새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모습이냐 이거죠? 그랬더니 빈센트가 달팽이는 밑줄 모습입니다. 어떻게? 등에 껍데기가 있는 모습입니다. 등에 껍데기가 있죠. 달팽이 등에는 이렇게 껍데기가 있죠. 오 번입니다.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낱말을 써봅시다. 자, 관찰, 비읍, 비읍. 자, 여기도 공부, 비읍, 비읍 들어간다는 거죠. 우리가 오늘 배운 단어 중에 어떤 단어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방법입니다. 관찰 방법. 어떠한 수단을 활용하냐 이거죠. 공부도 마찬가지 공부 방법. 사용도 사용 방법. 조사를 할 때도 조사 방법. 자, 공통으로 들어간 낱말은 방법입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단원, 그럴 줄 알았어 단원을 배우고요. 일 차시, 낱말의 뜻을 생각하며 글을 읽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